교정용 나사는 치과용 임플란트를 응용한 것으로 보다 효율적인 치아 이동을 위해 사용합니다. 교정기간 동안 잘 유지되어야 목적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다음 주의사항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교정용 나사 식립은 국소 마취하에 진행되며 마취가 완전히 풀리는 두세 시간 이후 잇몸 부위에 약간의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만일 약 처방을 받은 경우엔 처방받은 약을 지시대로 복용해 주시면 됩니다. 만일 약을 처방받지 않았거나 처방받은 약을 다 드신 후라면 통상적인 진통제를 드셔도 됩니다. 교정용 나사 식립 당일은 뜨겁거나 매운 자극적인 음식은 피해 주시고 특히 단단한 음식이 스크류에 직접 닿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교정용 나사 주변은 항상 청결을 유지해야 합니다. 손가락이나 혀, 기타 기구 등으로 자주 건드려서는 안되며 평소 칫솔질 시 부드러운 솔로 스크류 주위를 부드럽게 닦아주시기 바랍니다. 구강관리가 소홀해지면 스크류 주변 잇몸이 붓거나 염증이 생길 수 있는데 이 경우엔 의료진에게 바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칫솔질을 할 때 스크류에 무리한 힘이 가지 않게끔 주의가 필요하며 스크류 주위에 세균이 침착되지 않게 청결을 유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치아가 이동하면서 스크류가 흔들리거나 빠질 수도 있는데 이 경우엔 위치를 변경하여 재식립하거나 재식립 시기를 당분간 보류할 수도 있습니다. 교정용 나사를 제거할 때에는 별도의 마취가 필요 없으며 나사가 제거된 잇몸 공간은 며칠 후 완전히 회복됩니다.